오천 년 만에 젊은이들이 도시에서 농촌으로 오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일 점 오 퍼센트에 오 년 거치 이십 년 상환 오억까지 빌려주잖아요. 그럼 받은 순간부터 이자가 칠백오십이에요. 그 돈으로는 토지나 시설할 수 있지만 인건비, 모종, 퇴비, 농약, 운영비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 이, 삼천 들어가요. 그러면 어림 잡아서 육, 칠천이에요. 농업에서 육, 칠천을 벌으려면요. 적어도 두 배, 매출이 일억 이천, 일억 삼천 돼야 돼요. 무슨 수로 그렇게 하냐고요. 도대체가 가능한 얘기냐고요, 이게. 이런 식의 청년 귀농 정책은 범죄에 가까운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교수님, 요즘 청년 귀농 정책을 쓰고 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통계를 봐도 지금 사십만 이상이 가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청년농들 일 년 오백만도 못 뽑지 않습니까? 사실 현실적으로.
네. 네.
예, 거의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정도는 귀촌이죠. 그중에 절반이 이공삼공 세대예요. 이건 뭐예요? 사람들은 야, 젊은 애들이 뭘 몰라서 그러는 거야, 시골 가는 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요. 뭘 모르는 친구들은 일단 농촌부터 피하고 봅니다.
저도 통계 보면서 이번에 깜짝 놀랐는 게 갑자기 귀촌 인구가 이제 증가하는 세대가 있던데 정말 이공삼공이 귀촌 인구가 늘었더라고요.
네.
이걸 보고
아니, 오십 퍼센트라니까요, 그게.
어.
전체 사십만 중에 이십만이에요. 자, 보세요. 이거는 나는 아버지처럼 살지 않겠다예요.
음.
이게 무슨 소리냐면 아버지는 월화수목 금금금 태양 같은 줄 알았는데 새벽에 우연히 깨서 거실에서 엄마랑 하는 얘기 들어봤더니 회사 그만둬야 된대.
음.
어떻게.
음.
아파트 부금도 아직 안 냈는데 애 등록금 어쩌라고.
아, 이거 전데요?
어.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는 엄청나게 거기에 자기 인생을 걸다시피 하고 살았는데 이른바 부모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래도 우리 아버지는 내 나이 때 자고 일어나면 회사가 막 커질 때라 과장 부장도 됐고 어, 갈 회사도 두세 개 중에 하나 골라갔는데 나는 지금 최저시급도 받고 가기 어렵고 이게 가도 뭐 사오정은커녕 이 삼십 대도 못 넘기는 경우가 태반이고 그렇다면 차라리 내가 내 생각대로 살고 싶다. 내가 내 삶을 만들어가고 싶다. 이, 아니 나는 시골에 가서요 이공삼공 세대들 만나잖아요. 나는 저 나이 때 저 정도 생각하고 살았나? 하는 생각 강하게 갖습니다. 예, 저는 그래서 우리가 정부 정책하는 사람들이 진짜 자각하고 정신 차려야 된다고 봐요. 지금 청년 귀농 정책은 완전히 범죄에 가까운 거예요. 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들 덕분에 내가 지방대고 이 년제고 농과대학 망할 수 있는 삼 대 조건 다 갖춘 대학인데 우리 대학이 신입생들로 넘쳐나고 있다. 왜? 당신들이 청년들이 농촌으로 가면 뭐고 다 해줄 것처럼 막 광고하고 당신들이 스마트팜 하면 딸기 키워도 토마토 키워도 딸기 대신 스마트폰 열릴 것 같이 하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이 와서 지금 경쟁률이 치열하다. 고맙다. 하지만 당신 자녀들이, 당신 부모나 형제들이 시골로 간다면 권할래? 권한다면 넌 너무 모르는 거다. 알고도 권한다면 나쁜 놈이다. 몰라도 나쁜 거다. 그 자리에 있으면 정신 차려야 한다. 지금 오천 년에, 오천 년 만에 젊은이들이 도시에서 농촌으로 오는 거지 않습니까? 이른바 연어들의 회귀예요. 이거 한번 실패하면요, 여기 아닌 것 같아 하고 걔들 돌아가면요, 다시 오천 년 기다려야 될지도 몰라요. 그런 생각 갖고 하면 정책하는 사람들 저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지금 일 점 오 퍼센트에 오 년 거치 이십 년 상환 오억까지 빌려주잖아요. 그럼 받은 순간부터 이자가 칠백오십이에요. 생활비 이, 삼천 들어가요. 그러면 그 돈으로는 토지나 시설할 수 있지만 인건비, 모종, 퇴비, 농약, 운영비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 이, 삼천 들어가요. 그러면 어림잡아서 육, 칠천이에요. 농업에서 육, 칠천을 벌으려면요, 적어도 두 배, 매출이 일억 이천, 일억 삼천 돼야 돼요. 무슨 수로 그렇게 하냐고요. 도대체가 가능한 얘기냐고요, 이게. 이런 식의 청년 귀농 정책은 범죄에 가까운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떤 부분부터 좀 바꿔야 될까요?
저는 일단 은퇴농도의 퇴로도 열고 청년들이 진입할 수 있는 진입구를 키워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은 뭐 농지은행 유명무실이죠, 사실은. 은퇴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 갖고 소를 키우는 농가가 은퇴하려고 보니까 자기가 삼십 년, 사십 년 가까워 놓은 초지가 그냥 부동산에 팔리는 거잖아요. 이게 다른 성격을 갖는 거거든요, 이 초지가. 가축 분뇨를 치우던 트랙터에 똥이 잔뜩 묻어있지만 이거 치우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축사도 허름하지만 소 키우는데 문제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 폐기물 처리 비용을 내고 자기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지자체가, 정부가 예를 들어 농지은행 같은 역할을 이룰 수 있죠. 그걸 사들이는 거예요. 그 통째로 어, 기준이 있어갖고 얼마다. 예를 들어 팔억이다. 팔억에 사들이는 거예요. 그런데 어, 나 트랙터는 더 받고 싶은데 그건 안 맞아. 그럼 어, 그건 다른 데 파세요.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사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청년들한테 지금도 교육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교육 이런 과정을 이수한 사람들 중에 그게 말하자면 뭐 어떤 컨테스트든 뭔가의 과정을 통해서 선발된 사람 중에 주는 거예요. 그 대신 삼 년이면 삼 년, 오 년이면 오 년 후에 너 경영 능력, 기술 능력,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너 여기 들어와서 해도 좋다라는 마을 친화력, 이 세 가지를 클리어하면 우선적으로 너한테 주겠다. 음, 그래도 이 친구가 팔억이 없잖아요. 우리 아파트 사는 걸 비슷한 거죠. 이걸 공사에서 잡고 있는 거잖아요. 매입했으니까 은퇴농한테. 그러면 동시에 매물로 잡고, 어, 담보로 잡고 빌려주는 거잖아요. 그때 가서 땅값이 올랐느니 이런 소리 안 하잖아요. 이 경우는.
그러면 이 친구는 이걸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대신 이자 이 퍼센트 이렇게 하면 돼요. 지금 농협이 문을 닫아야 되거든요. 조합원이 없어서. 일 퍼센트 내야죠. 지역 농협이. 지금 스무 살에서 서른아홉 살까지의 가임 연령 여성이 그 지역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보다 오십 퍼센트가 안 되는 이른바 지자체 소멸 우려, 우려 지역이 칠십, 팔십 군데 이상 되지 않습니까? 그런 지역은 인구 삼만을 부둥켜 하지 않으려고 정말 무슨 이상한 빈집 수리비 주지도 않으면서 막 이런 것까지만 하지 않습니까? 지자체가 일 퍼센트 내야죠. 이 퍼센트 중에 일 퍼센트는 농협, 일 퍼센트는 지자체가 내서 해야죠. 그리고 지금처럼 오 년 거치 십오 년 상환, 이십 년 상환이 아니라 삼십 년 상환, 사십 년 상환 해야죠. 그래, 저 같은 사람이 역순하면 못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이른바 청년들 정책 세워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지역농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은퇴해서 나가는 고령자를 대신해서 경영능력, 기술능력, 마을 친화력까지 갖는 젊은 친구로 스위치해서 들어오는 효과가 있죠. 그 다음에 저게 뭐 보일러 공장, 박스 공장 들어올지 모르는 그런 폐기물이 돼버리는 농업 기반이 갈고 닦고 조여져서 훨씬 좋은 지역의 농업 생산 기반으로 남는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에 예산이 들어가냐고요. 이게 예산이 들어가냐고요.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런 식의 정책이라면 저는 정말 능력 있고 우수한 청년들이 연착륙할 수 있다고 봐요. 그런 정책들이 있어야지 어디서 이런 일 점 오 퍼센트에 몇 년 거치 하면서 그것도 담보 없으면 안 좋아하는 미끼 상품을 막 내던집니까? 이걸 갖다가 삼만 명을 양병하겠다. 자기가 율곡입니까? 뭐 몇 명을 그래야 거기 어거지로 메꿔가지고 지금 작년도 전년도에 선정된 후계 청년농들한테도 돈이 없어 못 주면서 작년에 새로 또 뽑지 않습니까? 청년들이 적개심이 하늘을 찔러요 지금. 네, 이런 식의 청년농 정책을 새 정부가 계속하면 안 돼요. 저는 그래서 이, 이, 이 정책이 굉장히 중요한데 정책을 하는 사람들이 제정신을 차려야 한다. 항상 기준은 이거예요. 내 동생이, 내 자식이 농촌에 간다면 권할까 말릴까 이 상황에서. 이것만 기준에 두고 있으면 나면 된다고 봐요. 이상한 아이디어 내가지고 일본에서는 유럽에서는 어떻게 하는 우리 몸에 맞게 가봉을 해서 입혀야죠 옷을. 우리 현실이 그런데. 예, 은퇴농들이 토로도 열어주고 청년들이 진입할 수 있는 걸 하는데 나라 돈이 없지 않습니까? 무조건 세금으로 해서 어떤 돈을 뭐 좀 싸게 해서 이자 주고 이런 식으로 할 게 아니고 제도적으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게 난 필요하다고.
선순환 인수인계가 이루어지겠네요.
네네.
네.
어쨌든 말씀 듣고 보면 이제 농촌에 청년들이 없으니까 세대 교체가 안 되고 세대 교체가 안 되니까 이제 청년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어떤 어, 정책들을 만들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정말 청년들이 농촌으로부터 완전히 농업으로부터 완전히 단절시키는 하나의 역할을 할 수 있다.
음. 음. 음.
이런 우려는 사실 농촌에서 마-, 농업계에서 많이 나왔어요. 근데 교수님처럼 이렇게 다이렉트로 이렇게 마이크 앞에 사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못 봤는데 현장에서 이런 얘기들이 목소리들이 계속 나오니까 아마도 교-, 공무원들도 이제 고려는 할 것 같아요.
음. 음.
고려하고 할 것 같고 앞으로도 좀 더 정교하게 현장 의견을 많이 반영해가지고 이런 귀농 정책이든 청년 농업인 뭐 귀농 정책이든 여러 가지들이 반영됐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균형. 네.
지금까지 너무 어려운 말씀 아니면 속 시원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